아내분의 우울증 치료에 방해가 되고 있다는 생각은 해요?
방해가 돼서 원한다면 헤어져 줄 수가 있어요. 예. 원한다면 헤어져 줄 수가 있어요. 예.
아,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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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, 웃어서.
아니,
아, 예. 아, 순간 어이가 없어서요.
어, 어떤 부분이?
아내에 대한 염려의 느낌조차 없고, 아내가 안타까움에 대한 마음도 없고, 아내에 대한 걱정도 안 느껴지고.
어, 선생님이 느끼기엔 그러실 수도 있어요.
아내도 그렇게 느낄걸요?
근데 같이 살아보신 건 아니잖아요. 저도 제 나름대로 힘든 게 엄청 많은데.
어, 본인 아내 사랑해요?
잘 모르겠어요. 근데 확실히 계속 자살한다고 말할 때마다 더 정이 떨어졌던 건 사실이에요. 예.
어떡하지? 솔루션 안 나오겠는데? 솔루션 안 나오겠는데? 그게 안 되겠네요.